합리적인 가격, 안전한 거래, 차별된 서비스. 살 때도 팔 때도 행복드림카.
네, 안녕하세요. 행복을 드리는 행복드림카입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 소개에 앞서 이렇게 날씨 보시면 오늘 정말 날씨가 좋은데요. 정말 봄이 온 것 같습니다. 가족과 함께 친구들과 함께 이제 여행 가고 놀러 가기 좋은 차량 한 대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과 같이 All New 카니발 9인승 하이리무진 차량입니다. 등급은 프레스티지 하이루프 모델이고요. 16년 10월에 출고가 되었고 17년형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1만 6,900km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네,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과 같이 흰 색상의 차량이고요. 외관 상태는 어디 큰 흠집 보이는 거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전차주분 아무래도 가족과 함께 운행하시던 차량이라 외관은 물론 실내까지 세세하게 신경 쓰시면서 타신 차량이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손상 가기 쉬운 범퍼 하단 부위에도 큰 상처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전면 헤드라이트 부분도 백화 현상 없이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크롬 몰딩 같은 경우 변색된 부분도 전혀 없고요. 썬팅 상태도 보시게 되시면 앞유리 스톤 칩 같은 경우에도 없는 상태이고, 어디 썬팅 일어남이나 그런 부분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네, 이제 타이어 상태 한번 볼 건데요. 일단 요 크롬 휠 같은 경우에 어디 큰 손상 없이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앞 타이어는 지금 한 70% 이상 넉넉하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당장에 교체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으실 것 같고요. 이제 뒤쪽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도 요 크롬 휠 반짝반짝하게 지금 유지가 잘 되어 있는 상태이며, 타이어 같은 경우 앞 타이어 비해 마모도는 조금 있지만 당장에 급하게 갈 필요는 없는 상태이고요. 이런 타이어에 대한 걱정은 구매하시면서 크게 안 하셔도 되실 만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뒤쪽으로 와서 트렁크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작동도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9인승으로 나온 차량이라 마지막 4열 시트가 지금 여기 접어 놓은 상태인데요. 이렇게 폴딩을 통해서 이렇게 트렁크 공간을 넓게 활용이 가능하시고요. 용도에 따라 가지고 접었다 폈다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내부 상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밑에 발판까지 깔아 놔 가지고 아주 전차주분께서 깔끔하게 유지를 잘 해 놓으신 상태입니다.
네, 이제 뒷좌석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오토 슬라이딩 옵션 적용되어 있고요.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실내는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시트 상태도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어디 가죽 해짐이나 뭐 찢겨짐 상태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하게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2열 시트도 마찬가지로 3열 시트도 지금 모두 아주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바닥 같은 경우에는 전차주분께서 이렇게 바닥 시공까지 깔끔하게 해놓은 상태고요. 이뿐만 아니라 이렇게 커튼까지 모두 설치해 놓으셔서 굉장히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그 프라이빗한 요런 드라이빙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내부 상태가 워낙에 지금 좋은 상태라 이렇게 운전하실 때 운전자뿐만 아니라 동승자분들, 가족분들이나 친구분들이 뒷좌석에 타셔도 아주 쾌적한 운행하실 수 있으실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네, 지금 커튼 같은 경우에는 그 뒷좌석 뭐 2열, 3열, 트렁크, 그 다음에 이렇게 운전석이랑 구분되어 있어서 이렇게 간단하게 접었다 폈다 하시면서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아무래도 그 하이루프 차량답게 그 뒷공간이 이렇게 넉넉하게 올라와 있어서 더욱 넓은 그 실내 환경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상태도 윗부분에도 어디 얼룩짐이나 그런 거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운전석 한번 보실 건데요. 네, 이게 아무래도 이게 베이지 톤으로 그 시트랑 그 내장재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화사하고 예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 운전석 또한 뒷좌석과 마찬가지로 그 실내 내부 상태, 뭐 시트도 마찬가지고 전반적으로 뭐 대시보드, 기어박스, 센터 fascia 쪽 모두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운전석에 한번 앉아 보겠는데요. 네, 운전석에 앉으시면 딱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 같은 이런 느낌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뭐 차량 그 저희 단지에 방문 주시면은 이렇게 직접 차량 타보시면 굉장히 쾌적하다는 느낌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시동 단숨에 잘 걸리고 있고요.
지금 따로 계기판 보시면 계기판에 큰 경고등 같은 거 들어오는 건 없지만 여기 지금 들어와 있는 거는 워셔액 보충하라는 내용인데, 그 차량 출고하실 때 저희가 워셔액 가득 채워 드릴 거니까 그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1만 6,934km 주행하신 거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 하이 리무진답게 옵션도 굉장히 다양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먼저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지금 운전석 1열 시트 통풍 열선 시트랑 이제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 기어 변속했을 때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뭐 미션 튕김이나 변속할 때 뭐 그런 증상 전혀 없이 아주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바로 밑으로 이제 오디오 버튼이랑 공조기 버튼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모든 버튼은 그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직관적으로 누를 수 있게 그 배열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뭐 운전 중에 조작하실 때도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공조기 같은 경우에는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지금 작동을 해보면은 네, 지금 시원하게 에어컨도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정상적으로 작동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카니발 차량의 장점이죠. 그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 먼저 운전석에 이렇게 컵홀더 그 두 자리 지금 차지하고 있는데 지금 공간도 아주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암레스트 수납 공간도 안쪽에도 상당히 깊숙해 가지고 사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고요. 요 중앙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 기어박스 하단 부위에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브 박스 같은 경우에도 2단으로 되어 있고요. 위아래로 수납 공간이 모두 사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수납력은 굉장히 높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오토 슬라이딩 버튼 운전석에서 조작 다 가능하고요. 이렇게 정상적으로 작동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ECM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 그 2채널 블랙박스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내부 상태 간단하게 소개해드려 봤는데요. 지금 봐도 정말 전차주분이 세세하게 신경 쓰시면서 타신 차량이라는 게 딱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 1열에 이렇게 운전석이랑 조수석 이렇게 커튼을 넣으신 것만 보시더라도 이렇게 운전하시면서 사이드미러 보시는데 전혀 지장이 안 가실 딱 정도로 이렇게 잘 세팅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이렇게 소소하게 이것도 질감이 아주 좋네요. 이런 것까지 하나하나 신경 쓰시면서 그래서 깨끗하게 아주 운행 잘하신 차량인 것 같습니다. 실내는 정말 다시 한번 봐도 정말 내부 상태 아주 깔끔하게 유지를 잘 해놓으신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All New 카니발 하이리무진 9인승 모델 소개해드려 봤습니다. 프레스티지 하이루프 모델 등급의 차량이고요. 17년형으로 나왔고 11만 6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전차주분께서 소모품 관리랑 이제 정비를 잘 해놓으신 덕에 차량 주행 컨디션이나 실내외 관리 상태 정말 최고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 되겠고요. 직접 차량 보시면, 단지 방문하셔가지고 차량 보시면 정말 차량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란 거 단번에 느끼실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린 All New 카니발 차량, 정말 패밀리카로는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정말 넘사벽인 차량이라 생각이 들고요. 요즘같이 이렇게 좋은 날씨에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어디 놀러가기에는 정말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저희 행복드림카에서는 이 차량 1899만원에 판매 중에 있고요. 정말 가성비 좋은 금액이라 생각이 듭니다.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고 있고요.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드림카였습니다.